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라, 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1992년은 세계사적으로나 국가적으로 대단한 변화와 변혁이 예견되는 해인 것입니다. 성경의 예언대로 통합을 향하여 줄기차게 전진해 나가는 유럽의 EC는 더욱 강한 경제적인 단결로 세계적인 경제 대국으로 등장하게 될 것입니다. 국가연합이란 은거주춤한 옛 소련 여러 공화국은 기적이 일어나지 않은 한 세 내지 네 개 국가로 나누어지고 말 것입니다. 중국은 중국대로 공산주의 이념으로 강력하게 통치해왔던 10억 인구가 소련 공산주의의 와해로 그 구심점을 잃고 단결이 약해가는 중 등소평이 타계하게 될 때 4분 5열되어 여러 개의 나라로 나누어지고 말 것입니다. 북한은 거의 강력한 우방이던 소련을 잃고 현재의 러시아는 경제적인 이해관계 속에 북한보다 대한민국에 더 우호적인 입장입니다. 중국도 도움만 청하는 북한이 짐스럽고 경제적인 유익이 있는 대한민국에 더 관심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일본은 통일되고 강력한 한국을 바라지 않지만 북한의 핵무장에 겁을 먹고 오히려 한국 주체로 통일이 되며 한국 중심으로 평화가 이 반도에 정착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북한은 고립무원의 처지에다 내적인 격심한 경제위기 속에서 돌발적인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대단히 큽니다. 그 가운데 우리 대한민국은 정치적으로 4대 선거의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 선진국으로 향하는 전진이냐, 그렇지 않으면 후진국의 벼랑으로 떨어져 가느냐의 기로에 서게 된 해입니다. 그 선택은 우리 국민들의 마음가짐에 있습니다. 돈 받지 않은 공명선거에 사치와 과소비를 억제하고 열심히 단결하여 일하면 놀라운 전화위복이 다가올 것입니다. 이와 같은 기상도 속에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은 어떻게 이 해를 영광스럽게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까? 이 모든 세계사적 변화는 성경에 예언된 말세 징조의 한 장면에 불과합니다. 새해와 함께 시간 저편에서 불어오는 말세 바람이 벌써 우리 옷깃을 펄럭이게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 우리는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이 한 해를 살아야 되겠습니까? 첫째, 우리는 이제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분명히 하고 살아야 할 때가 왔습니다. 어떠한 삶의 우선순위를 가지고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어야만 합니다. 누가복음 21장 34절로 36절에 있는 말씀대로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이와 같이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진실로 그 어느 때보다도 조심하면서 살아야 할 때가 왔습니다. 성경에는 생활의 방탕을 조심하라고 말했었습니다. 세상적인 모든 유혹 속에 음란함과 세상 오락 등의 삶의 오지에 빠지면 생활 자세가 흐트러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생활 자세가 흐트러지면 삶의 선후 관계를 바꾸어 버리고 맙니다. 그뿐 아니라 성경은 술 취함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세계만큼 술 소비가 많은 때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즐겁다고 술 마시고, 염려스럽다고 술 마시고, 잘 된다고 술 마시고, 안 된다고 술 마시고, 흥한다고 술 마시고, 망한다고 술 마시고, 온 세계는 술 취함 속에 있습니다. 이 술 취함 속에서 우리 마음이 둔하여지고 마비되어 버리고 맙니다. 그 다음 생활의 염려로 말미암아 사람들은 정신을 빼앗기고 있습니다. 격렬한 생존 경쟁 속에서 먹느냐 먹히느냐 이와 같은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만 마음의 중심이 하늘나라에서 세상으로 흐트러지고 말 때가 많습니다. 이와 같은 것들이 마음을 둔하게 하고 영적으로 깨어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잠들어 있으면 순식간에 세월이 지나고 주의 강림하심이 덫같이 덜컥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날에는 많은 사람이 주여 주여 하나 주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비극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주의 날이 이제는 바로 우리 눈앞에 와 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우리 문 밖에 와서 문고리를 잡고 열려고 하는 그러한 처지에 놓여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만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생활 환경을 정리해가면서 살아야만 합니다. 이사를 가는 사람은 이삿짐을 정리합니다. 이 지상의 성도들은 이제 불은간 장래에 모두 천국으로 출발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마음의 정리가 이미 지금부터 시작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흐트러진 마음으로 세상에 취해서 살 수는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7장 29절로 31절에 바울은 말씀하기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때가 단축하여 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형적은 지나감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발붙여 살고 있는 모든 인간의 제도와 생활은 이제 신속히 허물어져가고 이 세상은 지나갑니다. 이 세상에 발을 붙이고 이 세상에 정을 두고 사는 사람은 이 세상과 함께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이러므로 이 세상에 정신이 현혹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하늘나라와 하늘의 의를 먼저 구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활 가운데 시간의 사용을 엄격하게 절제해야 됩니다. 우리는 성수주의라는 것을 엄격하게 지켜야 됩니다. 엿새 동안 일하고 이래째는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시간 사용해서 할 수만 있으면 많은 시간을 활용하여 주님 섬기는 것을 먼저 하는 그와 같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금전의 사용에서도 반드시 11조를 하나님 제단에 드리고 천국 사업에 먼저 물질을 사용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것입니다. 이웃과의 만남에서도 할 수만 있으면 불신자와 교제보다는 더 많은 시간을 성도와의 교제를 돈독히 하여 서로 신앙을 돋구는 이러한 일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삶의 우선순위를 올바르게 정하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흐트러진 마음을 완전히 정돈할 때가 왔습니다. 이 세상의 흔적은 신속히 지나가고 세월은 손살같이 지나갑니다. 이제 주님 강림하실 날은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세계사적으로 그리고 예언이 성취되는 국제적인 상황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가장 마지막 때에 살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잠에서 깨 일어나서 금년 새해에는 열심으로 주님 중심으로 살고 하나님 사업에 충성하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적극적으로 성령 충만한 삶을 추구하면서 이 해를 살아야만 하겠습니다. 말세에는 성령 있는 교회와 성령 없는 교회, 성령 충만한 성도와 성령 없는 신자로 쫙 갈라집니다. 성령 없는 자들의 행태를 성경을 통해서 보면 경건치 않은 정욕대로 행한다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이 교회에 왔다 갔다 하고 형식과 의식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어도 믿는다고 하면서 인간적인 정욕을 그대로 따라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에 오면 신자 같고 세상에 나가면 세상 사람과 조금도 구별할 수 없는 그런 언어 심사 행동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람이 성령 없는 사람들의 행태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없는 사람들은 희롱하는 자와 함께 하나님의 예언을 기롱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3절로 4절에 보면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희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쫓아 행하며 희롱하여 가로되 주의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뇨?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와 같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말세를 부인합니다. 말세가 어디 있냐? 옛날에도 말세라고 해도 아직 말세가 오지 않았다. 그러면서 말세가 다가오는 것을 기롱할 것이라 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의 생각에 유익하도록 해석하며 주님 강림하심을 부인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없는 사람들은 두세 사람만 모이면 파당을 짓습니다. 인간적인 이해를 쫓아 당파를 지어서 서로 공격하고 서로 비난하여 하나님의 몸을 사분오열시키는 이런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해 속한 사람들은 기도가 없고 말씀 공부나 회개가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로 21절 같은 삶을 삽니다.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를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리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저는 너희에게 경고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이와 같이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 없는 사람과 같이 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이 있는 생활은 어떠한 생활일까요? 성령이 있는 생활은 보혜사 성령님을 그들 생활 가운데 수시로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며 의지하는 삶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14장 16절로 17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세상이 보지도 못하고 세상이 알지도 못하는 분을 예수 믿는 여러분은 모시고 있습니다. 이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인 것입니다. 이분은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보혜사란 말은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아 우리를 돕기 위해서 항상 우리 곁에 계신 분이라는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여러분들은 여러분을 돕기 위해서 안 보이는 형상으로 와 계시는 성령이 계십니다. 이러므로 성령이 있는 사람은 이 성령님을 깨닫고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성령께 의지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 있는 사람은 성령님의 가르침을 또한 간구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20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라고 하셨습니다. 성령은 우리의 선생으로 왔기 때문에 성령이 있는 사람은 자기의 모든 일에 성령의 가르치심을 간구합니다. 성령이여, 좌인지 우인지 이것인지 저것인지 알지를 못하겠습니다. 나의 선생 되신 성령이여, 나를 가르쳐 주시옵시고 가르친 주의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선생으로 삼고 사는 사람이 성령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성령으로 인하여 예수님을 깊이 깊이 체험하는 사람이 성령 있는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로 15절에 보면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리라 하였노라. 요한복음 15장 26절로 27절에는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으므로 증거하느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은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오신 영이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보혜사 성령이 계신 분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예수의 증거를 마음속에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계신 사람은 예수를 그 마음속에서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는 늘 예수 의식을 가지고 삽니다. 그리고 늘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 되시고 우리와 함께 있다는 사실을 마음속에 깊이 깊이 기억하고 간직하면서 삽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예수님을 여러분 마음속에 꽉 모시도록 도와주고 체험하게 하는 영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과 같이 계신 사람은 언제나 예수님이 마음속에 충만하게 임하여 계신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은 성령의 인도를 늘 구하는 사람입니다. 로마서 8장 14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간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여러분과 나를 이 미로와 같은 인생길에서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온 안내자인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의 길을 밝히 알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지혜와 총명을 가지고서 길을 인도하지 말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성령께 여러분의 인생길을 인도해 달라고 간구하십시오. 성령이 밝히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같이 하시는 분은 성령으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로마서 8장 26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성령께 기도를 부탁하면 성령이 우리를 통하여 뜨거운 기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미지근하고 식어버린 기도가 아닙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마음에 끓어오르는 열정을 가지고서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성령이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과 더불어 기도하는 사람은 육체의 일을 도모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께서는 여러분을 붙잡아서 뜨겁고 끓고 열렬한 기도를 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영혼 속에 끓어오르는 성령의 기도를 하게 되면 여러분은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화되는 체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성령께 기도를 부탁하고 기도할 힘을 부탁하는 그 사람은 성령과 함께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주시는 꿈을 받는 사람이 성령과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2장 11절에 보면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속에 꿈을 받아서 하나님이 주는 꿈을 가지고서 인생을 사는 이 사람들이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셋째로 이 마지막 때는 예수님의 보혈에 더 큰 관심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만이 우리에게 용서와 의를 가져옵니다. 히브리서 9장 11절로 12절에 그리스도께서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하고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시니라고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여러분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 모든 죄를 영원히 용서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영원히 용서하는 보혈을 우리 갖고 삽니다. 그러므로 이 보혈로 매일같이 우리는 목욕하고 씻음을 받고 용서받는 의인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은 여러분과 저에게 율법의 정죄와 심판에서 구해주시는 보혈입니다. 로마서 5장 9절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라. 장차 하나님의 율법이 죄 지은 사람을 정죄해서 심판하고 형벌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이 하나님의 진노에서 우리를 다 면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태양 같은 사랑을 받게 해주는 그것이 보혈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리고 보혈은 하나님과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십니다. 로마서 3장 25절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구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보혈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케 합니다. 시간의 장벽을 제껴버리고 공간의 장벽을 제껴버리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과 더불어 살도록 만드는 역사를 예수의 보혈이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혈은 마귀를 멸하여 버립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0절로 11절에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서 큰 음성이 있어 가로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이루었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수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수한 자가 쫓겨났고 또 여러 형제가 어린 양의 피와 자기의 증거하는 말을 인하여 저를 이기었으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고 우리의 강한 신앙을 의지하면 원수 마귀를 쫓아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의 병이 고침을 받고 보혈의 능력이 가시와 엉겅퀴를 제하고 아브라함의 축복의 땅에 들어가게 하며 보혈이 사망을 이기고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을 펼쳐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해에는 더 많이 예수님의 보혈을 찬미하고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그리스도의 보혈을 입으로 시인하고 그리스도의 보혈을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보혈의 능력을 우리가 의지하고 나갈 때 우리는 더 강력한 신앙인이 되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넷째로 우리는 마지막 때 정말 빛과 소금이 되어서 살아야 될 것입니다. 현재 우리 국가와 사회를 바라볼 때 무언가 깊이 잘못되고 있는 것입니다. 국가의 행정과 제도가 변천되어가는 현실을 따르지 못함도 우리가 잘 압니다. 중소기업 후원이나 수출산업의 활성화나 건축행정이나 물가고 등 전부 국가가 하는 일을 보면 사후 방문, 약방문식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 행정이 현실적인 우리 생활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도 이것은 탄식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한 것이 우리 국민의 도덕성 타락의 현실의 최대의 문제가 있습니다. 옛날에 동방 예의지국이라던 우리나라가 이제는 처처에 도덕과 윤리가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국민 도덕성 타락이 오늘 우리 한국의 정치와 경제 모든 사회 문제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1991년 한 해를 돌이켜볼 때 우리는 많은 사건들을 신문과 텔레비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수서 비리 사건 같은 거 보십시오. 정치 권력과 기업의 담합으로 인하여 순식간에 수천억 대의 돈을 벌게 하는 이런 부정축재, 이런 것이 도덕의 와해가 아니고 무엇인 것입니까? 이런 일이 있고 국민이 어떻게 단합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페놀 오염 사건, 돈만 번다면 다른 사람은 못 살아도 좋다는 기업 윤리의 부재를 증명합니다. 독극물을 매일 마시는 강물에 풀어놓아서 그 수돗물을 마시는 수백만의 사람들이 병들게 하는 이런 악덕 기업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대학 입시 부정사건에 신문 기자들이 촌지를 바꿔서 그들의 양심을 파는 사건, 어린이 유괴 살인사건, 이것은 인간됨을 포기한 타락상을 말합니다. 인신매매, 어떻게 사람이 사람을 잡아다가 팝니까? 거기에다가 사치 과소비, 졸부들의 과시욕 때문에 온 나라 경제가 뿌리채 흔들린 것, 그리고 일하기 싫어하는 풍조로 말미암아 사람들마다 힘들고 어렵고 위험한 일은 다 피하고 쉽게 돈 벌고 놀고 돈 벌 일만 궁리해서 사치성, 소비성, 그리고 타락성, 향락산업만 우죽순처럼 일어나는 이러한 상황이 우리 한국의 도덕적인 부재요, 부패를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 국민의식조사 갤럽을 보니까 우리 국민의 73.4%가 거짓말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고 20대의 83%가 정직하면 못 산다고 대답을 했었습니다. 이것을 볼 때 세계에서 가장 거짓말 잘하는 민족으로 통계가 난 것이 우리 대한민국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거짓말 잘하는 민족이 어떻게 단합이 되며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까? 도덕적인 이 타락을 우리가 중지시키지 않는다면 이 민족의 장래는 암담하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본이 미국을 이기는 이유는 기술이나 과학보다 도덕성에 있는 것입니다. 미국은 마약이 창궐하고 에이즈가 많이 들려서 그들 치료한다고 돈을 많이 쓰고 많은 인력이 여기에 마약이나 에이즈에 걸려서 일을 못합니다. 그리고 일하기 싫어하는 풍조가 꽉 들어찼습니다. 그러나 일본이 왜 미국을 잡고서 전진합니까? 그 이유는 일본 사람들은 근검하고 절약하고 부지런히 일하고 정직하고 성실하고 충성하고 단결하기 때문에 이 민족을 당할 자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는 일본을 배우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정신적인 자원 없이 사회적, 물질적인, 선진적인 건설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 한국 사회가 이렇게도 어둡고 캄캄합니까? 빛된 성도들은 다 어디에 가버리고 말았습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주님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했는데, 전국적으로 교회의 수는 날로 늘어가고 성도의 수도 늘어가며 성도들의 찬양과 기도 소리가 한국 하늘을 진동시키고 있으나 교회 밖에 나가서는 성도를 찾아볼 수 없는 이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그렇게 많은 성도가 교회 밖에 나가서 정치계, 경제계, 사회 성도를 찾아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빛된 성도들은 다 어디에 가버리고 말았습니까? 빛은 진리요 참인데 이 사회는 거짓과 불신이 범람하고 있으니 이것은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이중인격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증거가 아니고 무엇인 것입니까? 교회에 와서는 주여 주여 부르짖으면서도 사회에 나가서는 예수 안 믿는 사람과 합쳐서 그와 똑같은 삶을 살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만 빛이요 밖에 나가서는 어두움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한국 사회의 부정과 부패는 우리 기독교회와 교인들에게 절대적인 책임이 있습니다.
왜 이 세상에는 처처에 썩어져가는 냄새가 납니까? 소금은 부패를 막는 힘인데 소금은 찾아볼 수 없고 썩어짐만 구석구석에 있습니다. 썩어짐이 난무한데 왜 소금은 없습니까? 1천만이 넘는 소금이 있다고 하는데 그 소금이 어디 가는지 왜 사회에 나가시는 흔적이 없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문제인 것입니다. 오늘날 이 한국의 문제는 한국 교회의 문제요, 한국 성도들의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가 의식과 형식만 가지고 있고 정말 빛이 되지 못하고 소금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 이 한국 사회가 썩어지고 어둡고 캄캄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한 사람이 빛과 소금이 된다고 세상이 어디 밝아질 수 있나, 나만 별난 사람 되고 말 것이 아니라고 비관합니다. 그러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그렇게 말하면 이 세상은 절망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솔선수범해서 새해 삶의 우선순위를 선별해서 살고 성령 충만해서 살며 예수님의 보혈에 더욱 의지하고 참으로 빛과 소금이 되어 사는 우리들이 다 되십시다. 그런 사람들의 수가 점점 많아지면 그것이 사회를 개혁하는 거대한 힘으로 나타나고 우리 조국과 민족도 살고 세계를 살리는 위대한 힘이 우리 교회에서부터 나타나게 되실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외치는 자만큼만은 생명수는 말라버리고 말았습니다. 교회는 만큼만은 빛은 어둡습니다. 성도는 만큼만은 썩어짐만 꽉 들어차고 소금은 사라졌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이 일이 웬일입니까? 1992년 새해에는 한국의 1200만 성도들이 모두 일어나서 하나님 아버지 삶의 우선순위를 잘 정하고 성령으로 더불어 살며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보혈을 의지하고 보혈의 능력으로 씻음받고 승리하며 빛과 소금이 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도 살고 나라도 살리는 역사가 교회에서부터 출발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지 말게 도와주시옵시고 엄숙하게 그리고 경건하게 마음에 받아들여서 내가 변화받고 가정과 사회를 변화시키는 힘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